여러분들, 제가 GRE accommodation, 토플 accommodation, GMAT accommodation 이거에 대해서 강의를 많이 했어요. 오케이? 그래서 accommodation은 accommodation 제도는 내가 장애가 있거나 아니면은 뭐가 안 좋아. 어. 그러면은 그 뭐 신청을 하면은 그쪽에서 뭐 예를 들면은 추가 쉬는 시간을 주거나 아니면은 무엇보다 응시할 수 있는 시간 그거를 늘려주는 거예요. 막 이십오 퍼센트 이상 더 시험을 볼 수 있는 시간을 주고 이런 제도예요. 그래서 제가 강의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한 방에 정리하는 강의라고 보면 돼요. 자, 그 토플 우선 토플, GRE, 지맷은 accommodation이라고 부르고요. 구글에서 치면은 그렇게 나와요. accommodation이라고. 근데 이제 아이엘츠만 다른 이름이 있어요. Special Requirements라고 불러. 오케이? 이제 갑니다. 첫 번째. 첫 번째. Try. 어, 해보라는 거야. 어. 그래서 예를 들면은 제가 예전에 무슨 강의를 했냐면은 한국 사- 학생들은 자기가 아픈 걸 모른다. 이게 왜냐면 이거를 지금 듣고 계신 분들은 분명히 막 진짜 막 아주 심각한 병, 뭐 아니면 상해 이런 경우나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중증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비염으로도 오십 퍼센트 추가 시간 따내고, 어, 그쵸? ADHD 이것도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정도 시간을 더 추가하는 걸 받고 이래요. 오케이? 그 다음에 별거 다, 님, 별거 다. 이거는 되고 이건 안 돼요. 이게 아니라 별거 다. 예를 들면 허리 디스크, 목 디스크 이런 것들 다. 그러니까 한번 해보라는 거야. Try 해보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는 아, 선생님, 저는 이런 혜택을 원하지. 이건 혜택이 아니라 권리예요. 님아. 비염도 우리 꼬맹이들이 비염들이 많기 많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분명히 제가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들은 뭐 아프다 그러면은 뭐 쓰러져도 학교 가서 쓰러지라 그러잖아요. 우리는 이런 거에 대한 비염이 얼마나 심각하고 숨을 못 쉬고 콧물이 계속 나오는데 시험 보면서 니마, 응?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제가 분명히 얘기했지만 뭐 발톱이 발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 있잖아. 그런 것들로도 다 딸, 따낼 거예요. 외국 애들은 자기가 뭘 어디가 안 좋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자기의 권리를 주장하는 거에 익숙해. 근데 한국인들은 안 그렇다고. 그래서 첫 번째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게 try야. 해보라는 거야. 음. 오케이? 두 번째는 열심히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여러분들 이거를 지원할 때 원서를 작성해야 되고요. 구글 search하고 그러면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진단서, 전문가한테서 진단서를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자기가 또 사유를 써야 돼. 어, 죄송합니다. 여기 삼이에요. 음, 죄송합니다. 사유를 써야 돼. 그래서 어떤 분이, 어, 선생님, 저, 어, 뭐, 쉬는 시간 추가 삼십 분밖에 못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어머, 근데 님 좀 심각한 컨디션이었는데 왜 그래, 그랬을까? 님 사유 썼어요? 그러니까, 아, 사유는 안 썼는데요. 열심히. 내가 왜 비염이 있어서 왜 추가 testing time이 필요하고 어렸을 때부터 학교 다닐 때 비염 때문에 내가 어떤 피를 보고 이런 것들을 사유를 써. 그럼 그걸 어디다 넣어요? 원서에. 원서에다 넣는 부분이 있어요. 오케이? 이해되죠? 음. 자, 그 다음에 또, 어, 나 여기서 또 얘기, 얘기해야 될 게 있어요. 그리고, 어, 예를 들면 토플하고 지알이를 한다 그러면은 두 개 해야 돼요. 그래서, 어! 이, 아니, 아니야. 니마, 거의 비슷해. 거의 비슷해. 그러니까 지알이를 위해서 <laughs> 이걸 작성을 하면은 그거를 거의 똑같이 복불만 하면 돼요. 토플. 그러니까 하나로 해가지고 다 되는 게 아니라. 이거 얘기해드리고 싶고. 알겠죠? 음. 그 다음에 또 이것도 얘기해드릴게요. 뭐냐면은 진단서를 받으러 갈 때요. 진단서를 바로, 받으러 갈 때 어떤 경우는 어, 의사가 몇 번 나한테 좀 치료를 받아야지 내가 뭐, 뭐 이렇게 진단을 해줄 수 있다. 그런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진단서를 받으러 갈 때 예를 들면은 한국말로 진단서를 써주는 경우는 거의 대부분의 그 병원들이 그렇죠. 그러면은 그거를 그냥 얼마 돈 안 들어. 번역하고 공증비만 내고 그렇게 해가지고 보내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열심히 해서 했어요. 그 다음에 안 됐어. 어. 첫 번째, 아, 너는 추가 시간을 줄 수 없다 라고 연락이 오거나, 아니면은 아까 전에도 얘기했던 것 같이 어, 나는 응시 시간을 늘리고 싶은데 어떻게 쉬는 시간을 늘려줬지? 뭐 이런 거. 이럴 때 많은 분들은 이, 이, 이걸 reject로 봐. 넌 안 돼. 이렇게 봐. 분명히 거기 편지에 그렇게 써 있어요. 응. 원하면은 보충, 어, 서류를 내라. 그래서 다음 단계는 뭐냐면은 다시 해보라는 거예요. 만약 안 되면은. 그래서 보충 서류. 그럼 보충 서류 뭐? 사유 쓴 거 좀 더 강화시켜가지고 쓰고 더 길게. 어. 그 다음에 진단서도 다른 의사, 다른 전문가한테 받을 수도 있고 이런 거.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해서 하면 그렇게 해가지고 받은 분들도 한 트럭이에요.
음. 한 번, 두 번까지도 시도해가지고는 거의, 거의 받는다고 보면 돼요. 왜냐면 이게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들이 이 비염이 있는 거는 팩트잖아. 팩트. 그러니까 그 팩트를 잘만 설득하면 되는 이슈기 때문에 이거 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딱 해가지고 막 사유도 막 열심히 해가지고 집어넣는데 걔네들이 시- 시간을 추가를 안 해줘. 그래가지고 아, 떨어졌구나. 떨어진 개념이 없는 거라는 게 제 포인트예요. 여기서는. 보충을 해가지고 보내면 되는 거라는 거. 오케이? 자, 그러면서 이거를 하면서 뭘 해야 돼요? 공부해야지. 왜냐면은 이 requirement, 그러니까 accommodation을 받던 안 받던 시험은 봐야 되니까 <laughs> 공부를 해야 돼. 그래서 어떤 분들은 "선생님, 그러면 저 학원을 accommodation 이걸 신청한 다음에 받고 나서 등록할까요?" 아니, 그건 상관이 없는 거죠. 학원은 등록해. 공부해. 그러면서 accommodation 신청을 해. 왜냐면 학원 들어가가지고 바로 시험 일주일 만에 보는 게 아니니까. 뭔지 알겠죠? 그리고 같은 맥락에서 제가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니마. 진짜 이 세상에 최악이라는 게 있긴 하잖아, 어쩔 때는. 그래서 제가 얘기했던 것 같이 보충해가지고 다시 하고 한 두 번 정도 하고 추가로 다시 해보면은 나와. 나올 확률이 커 라고 했어요. 근데 안 나온 거야. 어. 니마, 이, 이거에 대해서 기대지 마. 못 받았다. 난 이제 끝이다. 나 이제 시험 끝. 나 점수 못 나와. 이러지 마. 그냥 당연히 내가 받아야 될 권리지만 이거를 약간 보너스 개념으로 생각하라는 거예요. 이거에 기대지 말고 이 accommodation 시스템에. 오케이? 뭔지 알겠죠? 그, 이, 이 mindset을 안 갖고 있으면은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시험을 보기도 전에도 벌써 나는 어, 마인드가 나는 점수 안 나올 거야 하고 들어가면 니마 그러면 안 되지. Test taking 어 측면에서 그런 mindset은 안 되죠. 그리고 또 이 프로세스를 이 이거 이거 빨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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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accommodation 신청하는 거 빨리 시작해. 빨리 시작해요. 왜냐면은 최소 한 이 주 정도 걸리고요. 더 오래 걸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accommodation 받으면은 그쪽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너 시험 언제 원해?" 하고 어 시- 시험 자, 시험 잡아주는 시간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예를 들면은 상담을 이렇게 와- 왔어. 근데 제가 님, 어, 님은 충분히 이 accommodation 어, 이거 신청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다음에 한 석 달 후에 와. 어, 그리고 나서 "선생님, 저 공부 너무 안 돼요. 괴로워요." 막 이래. 그러면 accommodation 신청했어요? 아니요, 아직 안 했어요. 왜 안 해? 왜 안 해, 니마? 음. 그러니까 학원에 들어가서 공부를 시작하는 시- 동시에 이거를 신청을 빨리 하세요. 어. 빨리 하세요. 오케이? 그리고 이거를 오케이가 되면은 무슨 코드를 줘요. 그리고 그게 한 이 년 정도 유효한 걸로 있- 아는데, 어.
어떤 사람은 조금 더 길게 모르겠어요. 근데 그거 어, 이 년 정도 유학한 거. 그때 이거로 계속 시험을 보면 되는 거야. 그러면은 빨리 하라고 그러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 빨리 하는 방법이 돈과 시간을 아끼는 방법이에요. 돈은 왜? 왜냐면은 시- 니마 예를 들면 오십 퍼센트 추가 시간을 준다고 쳐봐요. 그거는 진짜 시험 보다가 낮잠 자고 어, 다시 일어나가지고 봐도 될 정도의 그 엄청난 여유로운 시간이 주어지는 거야. 그러면은 학원 덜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응시료, 왜냐면 한 번 두 번으로 해가지고 끝날 수도 있으니까 이 테스트가. 그쵸? 그러니까 시간도 아끼고 그리고 이 아낀 시간으로 지금 빨리 다른 것들도 해야죠. 당연히 에세이 작업도 시작하고 어 추천인들한테도 가가지고 부탁드립니다 이거 하고 인터뷰 연습도 하고 빨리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과 돈을 아끼는 방법이에요. 저 진짜 하고 싶은 얘기 다 했어요. 물론 뭐 몇 가지 다른 것들도 좀 있긴 한데 어 그래서 진짜 중증 어 진짜 너무너무 심각한 병이 아니더라도 해볼 수 있고 또한 예를 들면은 일시적인 상해도 돼요. 어, 축구하다가 인대가 나갔어. 어 그것도 해당돼, 니마. 어 그래서 되게 브로드한 거. 왜냐면 이거의 취지를 생각하라고. 몸이 그 시험을 보는 시기에 뭔지 알겠죠? 안 좋, 그러니까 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위한 음, 배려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예를 들면은 거기 구글 가서 찾아봤는데 거기에 인대, 축구 해가지고 인대 나갔음, 그것도 해당됨 이렇게 안 써 있더라고 해도 그것도 당연히 음, 해볼 만한 거고 또한 이런 것도 있어요. 과거 과거는 있었지만 지금은 없지만 이거 예를 들면 어 갑상선 암, 그렇죠. 예를 들면 그거는 이제 소위 끝났어. 이제 해결됐어. 그렇지만 여러분들 암이라는 거는요 스트레스하고도 많이 연관이 있고, 응? 그리고 피고, 그러니까 이렇게 완벽한 큐어이 없을 수도 있어요. 갑상선이 이젠 괜찮지만은 계속 약을 먹어야 되고 평생. 그리고 피곤하면 안 되고 몸이. 뭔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과거에 나한테 병도 한번 try 해보는 거야. 오케이? 그리고 열심히 열심히 쓰고 어, 사유도 열심히 쓰고 그리고 안 됐을 때 끝이구나가 아니라 내가 아픈 거, 내가 상해가 있는 건 팩트니까 다시 보충해가지고 try 해보라는 거예요. 한 번만 더 try 할 수 있냐? 아니요. 두 번 try 해도 되고 세 번 try 해도 될 거예요. 그치? 근데 그 전에 어, 이거 끝이구나 아, 하고 포기하는 분들이 비일비재하다는 거죠.
응, 이해되죠? 그러면서 공부는 빨리 시작하고 이 제도도 빨리 빨리 요청을 해. 빨리 요청을 해. 돈 많이 아낄 수 있어. 그리고 자기가 이 시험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 많이 아낄 수 있어. 그렇지만 최악의 상태 못 받는다. 나 이제 끝났다 라고 생각하지 마요. 그냥 보너스로 생각해. 응. 그래도 공부해뒀으니까. 뭔지 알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이 강의를 통해서 어머, 그런 그런 게 있어? 그전엔 몰랐잖아. 그쵸? 그러니까 기대지 마. 받을 확률은 너무 높지만. 이해되죠? 오케이? 자, 한방에 정리했습니다. 화이팅!